Sadie set the ting.
Hop in a whip and I'm out. I need so much I can't count. Oh, and I don't need no college, cause I'm getting stupid amounts. Ayy, hop in a whip and I'm out. I need so much I can't count. Oh, and I don't need no college, cause I'm getting stupid amounts. Yeah, I'm getting stupid amounts. Ayy, so much that I'm losing the counts. Ayy, I'm a young boss in my state, yeah, so I gotta stay in my town. Ayy, I think I'm staying around. Ayy, what is they talking about? Ayy, they know I've been in the lab, yeah. Bro, why they all going out? Ayy, I got the money, it's inside. They wanna ask where I been, why. In twenty eighteen, they still hate it. I see them now, they all switch sides. I told them all that I been fly. There ain't no faking on this side. They try to give me a small deal. I need big bills, I'm a big guy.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정보를 드리고 있는 중고차 정보부의 채윤재입니다. 둘 다 덩치가 어마어마하게 큰 녀석들이죠. 하나는 우리나라의 자존심 에쿠스 리무진 차량입니다. 오 점 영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 사 인승 브이아이피 시트가 들어가 있는 모델이에요. 그리고 이 차량은 영국의 또 자존심이죠. 재규어 엑스제이 long wheelbase, 그러니까 long body 차량이에요. Long body 디젤 모델입니다. 근데 굳이 왜 이 차량들을 우리가 비교 영상을 찍었냐? 중고 가격이 비싸기 때문이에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중고 가격이 천칠백만 원대밖에 안 됩니다. 요 에쿠스 차량도 신차가는 뭐 일억 사천, 일억 오천 하더라도 딱 십 퍼센트 가격, 천오백만 원대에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옵션 사항이나 이런 거는 아시다시피 국산차가 월등하게 더 높아요. 재규어 차량도 옵션이 없는 건 아니지만 우리나라 감성에는 좀 안 맞지 않나. 그리고 뭐 서비스 자체가 워낙 개판이라 호평을 받고 있는 차량입니다. 뭐 중고 가격이 그래서 저렴한지는 모르겠지만 스포츠 세단적인 재규어 엑스제이 차량과 그 다음에 누가 봐도 웅장하고 비즈니스적인 에쿠스 차량의 비교 영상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한국 사람이니까 에쿠스부터 먼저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십일 년식 모델이에요. 십일 년식 모델인데도 불구하고 전방 라이트나 이런 거는 신형 라이트가 들어갑니다. 이 리무진 차량들은. 네, 그리고 전방 카메라, 대형 라지에이터 그릴이 들어가 있죠. 일단 앞에서 보는 이 웅장함은 사실상 국산에서 아직까지 따라올 만한 차는 없죠. 그렇기 때문에 조선의 롤스로이스라고 칭하기도 하고 한국의 명차 중에 하나인 거죠. 전장 길이가 리무진이라서 굉장히 깁니다. 오천사백육십 정도 될 거예요. 오천사백육십이면 마이바흐급 정도 되는 거예요. 굉장히 실내 공간이 넓어요. 네, 그다음에 십구 인치 대형 크롬 휠을 장착함으로써 옆에 이제 휠베이스가 굉장히 길죠. 휠베이스가 길다는 거는 그만큼 승차감이 좋다는 겁니다. 측면 쪽에서 일단은 뭐 문을 열더라도 이 넓은 실내 공간이 있죠. 또 요 차량 같은 경우는 바로 요 브이아이피 시트 사 인승이에요. 사 인승. 리무진 모델들이 오 인승, 사 인승이 있는데 사 인승 모델들은 굉장히 호화로운 옵션을 또 자랑합니다. 요거는 이따가 저희가 실내 내부 설명할 때 하도록 하고요. 사실상은 뭐 서민분들이 타시기 힘들겠죠. 왜냐면은 이게 오 점 영인데다가 차 길이도 길어서 연비가 아주 최악입니다. 동전이 또도도도도독 떨어질 정도로 진짜 휘발유 값이 엄청나게 들어가는 차량이기도 해요. 재규어 하면은 바로 엑스이, 엑스에프, 엑스제이 이런 식으로 이제 등급별로 높아지는 프리미엄으로 나갑니다. 근데 이 차들이 랜드로버랑 같이 우리나라에서 팔면서 굉장히 평이 안 좋고 지금은 이제 많이 안 찾고 있죠. 뭐 재규어를 살려면 차를 두 대를 사놔라 이런 말도 있잖아요. 수리 맡기고 다시 그 차 찾아와서 타라고 할 정도로 서비스가 개판으로 유명을 한데 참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좀 실망스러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요. 이런 그물 그릴이나 뭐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스포티함을 강조해서 좋기는 한데 대형차 치고는 너무 얄쌍하다 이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런 부분에서는 에쿠스가 좀 승 아닌가. 아무래도 좀 웅장한 맛으로 타는 게 좀 좋잖아요. 큰 대형차일수록. 물론 삼 점 영 디젤 엔진을 채택을 하면서 연비 부분이 조금 좋고, 그 다음에 이것도 어차피 long wheelbase lwb 모델이기 때문에 약간은 좀 우위가 있습니다. 자, 일단 이 차량의 옆면으로 와서 보는데 어, 이것도 long body 차량이다 보니까 굉장히 길어요. 긴데 좀 납작하죠. 납작한 거는 뭐냐면 약간 스포츠카적인 매력이 굉장히 많이 녹아있는 차량입니다. 매력 있는 차는 맞아요. 왜 에이에스가 개판이냐고. 수리비도 비싸죠. 요거 갖다가 뭐, 아, 뭐 가격이 싼데 뭐 어떠냐. 수리비 한번 터져보시면 그냥 차값 나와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좀 조심하셔야 될 부분이고요. 먼저 여기 재규어라고 딱 써져 있는 요 부분에 있네요. 이제 휀다 쪽에. 옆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C필러가 쭉 가다가 쭉 떨어지죠. 스포츠카적인 매력이 좀 있다는 거예요. 근데 요게 또 한 가지가 뭐가 있냐, 뒷좌석에 탄 사람은 좁게 타야 된다, 이런 부분이 있어서 이런 것도 좀 참고할 포인트이기도 합니다. 에쿠스 리무진의 후면부로 왔어요. 일단은 웅장해요. 일단 든든해. 와, 내가 어딜 가더라도 이 차만 있으면 그냥 내 모든 업무와 그냥 뭐 여러 가지 일이 비즈니스가 잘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게 바로 이 에쿠스예요. 에쿠스 리무진 거기다가. 그리고 요게 트렁크를 열면 뭐 전동 트렁크들은 다 거의 기본이니까요. 말 안 해도 뭐 아시겠죠? 그냥 넓어요. 들어가고 그러진 않을게요. 요즘 하도 들어가시는 분들이 하도 많아서 사람 최소한 세 명은 들어갑니다. 세 명은 들어갈 수 있는 큰 트렁크 공간. 골프 치러 다닐 때, 어디 놀러 갈 때, 가족끼리 여행 갈 때 무조건 이 차는 수영 공간은 최고라고 보시면 돼요. 뭐 전동 트렁크 중에 기능 중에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말씀드릴 건데, 요거는 그냥 닫는 버튼이에요. 요건 닫는 버튼이고, 자물쇠 버튼이 있는 거는 내 골프 백을 들고 나갈 때 요 버튼을 눌러야 키를 가지고 있을 때, 키를 없으면 안 돼요. 키가 지금 제가 저 안에 있어서 안 되는 건데, 누르면 이제 짐을 빼는 순간 닫을 때 딱 차도 잠기는 거예요, 문이. 그러니까 요 버튼도 기능을 많이 활용을 하셔야 됩니다. 뭐 다 알고 계시는 부분인데 괜히 오봤던 거 아닌가 몰라요. 테일 램프도 굉장히 크죠. 크고 길게 빠져 있잖아요. 또 요런 부분들이 또 아무래도 뒷부분을 좀 더 웅장하고 좀 더 커 보이고 빵빵하게 만드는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곳곳에 들어간 이 몰딩들, 듀얼 머플러 이런 것들이 굉장하게 이 차를 어떻게 보면 좀 세련되게 만드는, 십일 년식 모델인데도 지금 나오는 차량이랑 옆에 서 있어도 전혀 꿀리지가 않아요. 그래서 엑스제이 long body 차량의 이제 후면부로 왔는데 에쿠스와는 대조적이죠. 굉장히 낮고 뭔가 날렵해 보이긴 해요. 한 마리의 재규어를 보는 듯한 뭐. 이게 길게 뺀 테일 램프는 어떤 이미지냐면 진짜 영국 신사의 슈트 입은 모습이 상상이 될 정도로 가지런히 잘 돼 있죠. 그러니까 후면을 보지 않으면 이게 엑스제이인지 뭔지 몰라. 그렇기 때문에 뒷면을 봐야지 압니다. 엑스제이엘, 바로 long body라는 뜻이거든요. long body라는 뜻이 들어가 있는, 네. 트렁크 부분을 여는 버튼이 여기에 있습니다. 동그라미 버튼을 누르면 트렁크가 전동 트렁크로 열리게 되죠. 네. 응? 재규어 차량에 이 트렁크가 열리게 되면 말씀드렸다시피 수용 공간이 에쿠스처럼 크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뭐 골프백 하나 두 개 정도는 무난하게 들어갈 수는 있겠지만 그 이상은 힘들다는 점. 그렇기 때문에 요런 부분을 넘어가겠습니다. 아, 같은 값인데도, 비싼 값인데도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거는 일단 이름값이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아, 자, 그러면 엑스제이 long body 차량의 그 뒷좌석을 한번 앉아보겠습니다. 과연 둘 중에 어떤 게 더 편할지. 자, 먼저 문 쪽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우드 그레인이 반겨주고 있어요. 네, 우드 그레인이 반겨주고 있어요. 물론 커튼은 기본이죠. 근데 커튼은 수동식이라는 거, 이런 거 옵션 좀 넣어주지, 비싼 차인데. 일단은 타기는 했는데 너무 낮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제 지금 머리가 여기 나와 있는데 어, 높아 보이지는 않아요. 근데 어, 불편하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엑스에프보다는 훨씬 좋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있고요. 여기에 지금 이렇게 나와 있죠. 전동 시트. 그리고 여기 보면은 화장 거울이 이렇게 딱 나와 있죠. 화장 거울이 딱 있어서 내 모습을 보려면 쭉 내려야 되는데 잘 안 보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런 거 참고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이상하게 재규어 까는 영상으로 지금 나오긴 하는데 진짜 제 느끼는 대로 말씀드린 거예요. 제 매물인데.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오디오는 보앤 윌킨스라는, 네, 명품 오디오가 이렇게 들어가 있죠. 네, 요 오디오, 네, 들어가 있는 게 재규어라는 엠블럼 딱 들어가 있고, 그리고 여기 공조기 버튼들이 있어요. 공조기 버튼들이 있어서 여기서 이제 온도를 뒤에서 이제 내가 원하는 대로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내장재나 요런 거 그냥 일반 엑스에프급입니다. 뭐 이렇게 크게 가죽 시트도 좋아 보이지는 않아요. 근데 운전석에 탔을 때 느낌이 어떤지 요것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버튼 배열이나 이런 거는 기존 엑스에프나 이런 거랑 좀 동일합니다. 네, 이런 부분이 있고, 공조기들이 굉장히 항공기 타입처럼 돼 있어요. 항공기 타입처럼 돼 있는데 요것도 스포티함을 좀 강조하기 위함이겠죠. 어짜. 일단은 계기판 자체가, 계기판 자체가 디지털로 돼 있어요. 아, 요런 거는 굉장히 좋죠. 내비게이션이라든지 요런 거는 엑스에프, 기존 엑스에프랑 좀 동일합니다. 그리고 하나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건 요런 거예요. 우드 그레인 핸들. 좀 운전할 때 장거리를 가고 하더라도 손에 좀 땀이 차거나 하는 피로도가 좀 덜할 것 같은 느낌이랄까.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여기 들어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어, 핸들 열선, 핸들 열선이 돼 있고, 핸들 열선이 들어가 있으면서 그 핸즈프리 기능까지 돼 있네요. 하이패스 기능이 있으면 좋은데 하이패스 기능은 룸미러에는 없는 타입으로 돼 있습니다. 그리고 재규어 랜드로버의 트레이드 마크인 기어 방식이 다이얼로 돼 있죠. 요즘 카니발에도 들어가고 있는데 카니발 신차 주문해놨습니다. 언박싱 기대하세요. 가죽 재질이나 요런 게 다 들어가는 있는데 그렇게 고급스러워 보이는 가죽 재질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요런 거는 좀 참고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후방을 보면 아, around view는 안 들어가 있네요. 이렇게 긴 차라서 around view가 있으면 좋긴 할 텐데 이런 부분은 좀 아쉽습니다. 연식이 좀 아무래도 떨어진 차다 보니까 요즘에 나오는 십칠 년, 십팔 년식 엑스제이는 around view까지 들어가 있죠. 엔진 스타트 버튼에 내비 옆에 딱 붙어 있다는 거, 네, 이런 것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자 파킹은 무조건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요 버튼, 요 버튼이 뭘까요? 바로 대시보드 여는 버튼입니다. 터치입니다. 터치. 누르는 게 아니에요. 살짝 대면 돼요. 살짝 대면 돼요. 네. 자, 우리 우피디의 섹시한 다리가 있어서 잘 열리지는 않지만, 자, 보세요. 살짝 대면 열려요. 그 다음에 여기도 터치예요. 누르는 게 아니에요. 또르륵 또르륵, 어, 이거 안 꺼져. 네. 요런 식으로 터치를 하면은 이상하게 되더라고요. 요것도. 그 다음에 요거 썬루프 여는, 어, 뒤에랑 나눠져 있죠. 요거는 뒤에 거, 뒤에 이제 슬라이딩으로 저기 썬루프가 열리는, 네. 그 다음에 요거는 앞에 거죠. 요거는 이제 앞에 거. 이렇게 하면은 개별적으로 열립니다. 고장나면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요거는 참고로 하셔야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파노라마 썬루프가 들어가 있는 개방감은 굉장히 좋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단 타기 전에 보면 우드 그레인이 이것도 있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싫어하는데 요걸 차라리 하이 글로시 같은 걸로 넣어주는 게 더 어떻게 고급스럽지 않았을까. 커튼이 전동식이에요. 그리고 일단 타볼게요. 전장이 길어서 그런가 넓어요. 어느 정도 넓냐면 이게 지금 제가 앉아 있는데도 제가 이렇게 어, 앉아있는 시점으로 딱 봐더라도 이렇게 넓어요. 너무 넓고 옵션이 굉장히 화려합니다. 네, 요런 버튼들이 이제 누르면 이제 이렇게 발받침이 나오고, 좀 이제 앞으로 좀 편하게 갈 수 있는 이런 기능들이 나오게 되죠. 네, 그 다음에 릴렉스 시트라는 게 있어요. 릴렉스 비즈니스 시트, 이런 게 이제 침대처럼 펴지는 거예요. 이런 기능들이 있고, 그 다음에 쿨링 시트, 그 다음에 앞으로 이거 의자 보내는, 네, 앞으로 의자 보내는 기능, 네, 이런 것들이 있고, 네, 그 쿨링 시트만 해도 굉장히 좋은데, 심지어 여기 보시면 얼음 모양으로 되어 있는 박스라는 게 있어요. 박스라는 게 있는데 요게 여기에 이제 시원하게 뭐 이제 커피라든지 술도 한 잔 뭐 넣어놓고 댕겨도 되고 막 요런 기능들이 돼요. 와, 옵션이 굉장히 많아요. 그만큼 기름도 많이 잡아먹겠죠. 그러니까 요런 것들도 있다. 네, 그 다음에 안마 기능도 있네요. 안마 기능도 여기 들어가 있어서 어우, 시원해요. 시원해. 어, 어, 거의 바디프렌드급인데 이 정도면. 네, 굉장히 시원해요. 네, 요런 것들이 있고, 여기 여기다가 이제 뭐 내가 좋아하는 것들 뭐 이렇게 넣어놔도, 어우, 깊어. 수납 공간도 되게 깊어요. 여기 또 위에도 수납 공간이죠. 거의 카니발급으로 수납 공간이 이렇게 많아요. 네, 요런 부분. 어, 일단 굉장히 넓습니다. 아까 재규어랑 비교가 안 될 정도죠. 지금 뭐 여기 두 명씩 타도 될 정도로 이게 굉장히 넓어요. 와, 진짜 넓다. 오디오는 어디가 들어갔나? 렉시콘 오디오가 들어가 있네. 렉시콘. 화장 거울이 바로 내 눈을 딱 마주치고 있어. 깜짝 놀랐어요. 내 분신인 줄 알고. 이 정도로 정말 진짜 잘 만들어놨어요. 눈높이에 맞게. 누가 봐도 화장을 할 수가 있는 거울. 그리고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는 부분, 그 다음에 엘이디 이렇게 딱 들어가 있죠. 메모리 시트가 벤츠처럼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버튼 배열이 이렇게 잘 돼 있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안마 기능이에요. 안마 기능. 안마 기능이 딱 들어가 있는데, 요 기능이 왜 들어가 있냐면 회장님 모시고 있는데 장거리 갈 때도 있잖아요. 근데 내가 졸음이 오는 걸 둘째치고 허리가 너무 아파. 근데 회장님 앞에서 발 한 짝 이렇게 들고 탈 수도 없고 하기 때문에 좀 배려를 해준 게 아닌가. 현대 쪽에서 차 바꿀 때는 회장님들이 안 와요. 기사님들이 와서 바꾸거든요. 그러니까 기사님들 취향 저격을 한 거 아닌가 싶어요, 제 생각은. 자, 그리고 옵션은 뭐 따라갈 수가 없죠. 현대차를 따라갈 수가 없는데, 여기 보면은 이제 브이에스엠, 에코 모드, 뭐 티씨에스, 뭐 전자 오토 hold, power trunk, 열선 핸들, 뭐 그다음에 높이 조절하는 거 다 들어가 있고요. 우드 핸들은 여기도 들어가 있어서 장거리 운전할 때 굉장히 편한, 네, 그런 부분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뭐 크루즈 컨트롤, 뭐 없는 게 없네요. 십일 년식 모델인데도 없는 게 없어요. 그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대형 모니터가 들어가 있는데, 사실상 요거는 내비를 보지는 않죠. 근데 around view가 혹시 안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보면 전방 카메라 기능이 있어요. 드라이브 해놨을 때 누르면 네, 앞에 면을 볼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차고 높이 조절도 가능하고요. 통풍 시트는 운전자 배려를 해서 운전석에만, 기사님들을 위한 차기 때문에 앞좌석은 네, 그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하이패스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가죽 재질은 뭐 재규어랑 똑같이 들어가 있긴 하지만 둘 다 약간은 저렴해 보이는 가죽이 들어가 있다는 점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쿠스 마크 굉장히 멋지게 잘 들어가 있고요. 계기판 보시면은 네, 이렇게 이십삼만 킬로 지금 현재 주행거리.
한국의 자존심 에쿠스 리무진이냐, 영국 왕실의 자존심 재규어 엑스제이 차량이냐, 두 차량의 장단점은 분명히 있습니다. 저희 매장에 오시면 언제든지 요런 차들이 기본 정비가 다 돼 있는 상태로 고객분들을 위해 있으니까 언제든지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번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재미가 없고 유익하지 않았다면 싫어요와 댓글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